안녕하십니까, 긴개입니다. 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종목 두 개를 보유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정말 종가 베팅을 할 게 없어서, 제가 종가 베팅을 할 게 없을 때는 항상 찾는 종목이 조금 시장의 관심을 좀 덜 받거나 좀 과도하게 내려간 종목들 위주로, 아니면은 조금 시가총액이 커서 종가 베팅을 해서 그래도 손실이 얼마 안 나는 종목, 좀 방어가 좀 잘 되는 종목들을 좀 위주로 하는데, 그래서 제가 광복절 전날 HD 중공업을 조금 종가 베팅을 해서 조금 수익을 내고 나왔죠. 오늘은 정말 또 안 보여서 좀 시총이 큰 것들도 종가 베팅을, 제 기준에선 종가 베팅을 할 게 안 보여서 그냥 좀 비중을 좀 줄여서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좀 시간 외에 많이 정리하는 타입이에요. 움직여주면 한 절반 이상을. 어쩌면 다 타입에 따라서 다 정리할 때도 있고, 그래서 좀 시간 외를 항상 조금 보는데, 좀 충격적인 종목이 있어서 펩트론입니다. 종목은 이게 뉴스가 뜨고 마이너스 10%가 찍혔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3%에 빨리 정리를 했으면은 그나마 좀 난데, 이미 하한가에 잔량은 쌓였고 10%가 계속 유지되면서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왜 빠지나 봤더니 유증을 하더라고요. 1200억 원. 그러니까 단순 계산 시 얘가 시가총액이 1조 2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1200억 원 유증을 했죠. 그러면은 대략 한 10%가, 단순 계산 시 10%가 빠진 게 맞아요. 하지만 아마 더 이상 빠질 거고, 물론 이 유증에서 신공장 설립이나 이런 좋은 것들을 위해서 하는 유증들은 상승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시장이 반응하는 건 엄청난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하락이 진짜 하락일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만, 오늘 수급을 보면 개인만 샀고 기관과 외국인은 전부 다 빠져나갔습니다.
어제 그제 산 거를 그냥 오늘 다 정리를 했어요. 외국인도 오늘 10,000주 정도 그냥 다 팔았습니다. 개인만 16,000 정도 샀네요. 네, 이 종가 베팅을 할 때 제가 지키는 원칙 중 하나가 추세입니다. 펩트론은 이미 추세가 하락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락으로 가서 횡보하고 있어요. 하락이 끝난 다음에 횡보. 그러니까 이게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방향성을 정하고 있는 추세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종가 베팅을 하면 수익도 안 나고 또 어찌 보면 손실이 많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리고 수급도 저는 종가 베팅 할 때 보는데 이런 외국인과 기관이 쌍으로 매도하는 것들 중에서 시간 외에 정말 움직이는 경우도 별로 없고, 또 애초에 이런 아이들이 이 관여를 많이 하는 종목들은 수급이 꼬일 수도 있는 가능성도 높고, 그래서 제가 아예 그냥 개잡주를 종가 베팅하는 경우도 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10%가 찍혀 있는데 아마 이 펩트론이라는 네임밸류와 기업 가치를 믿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은 배신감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빠르게 만약에 다음 주에 빠르게 10%, 15% 손실이 났다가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을 해주고 그 다음 추세를 다시 이 60일선 위로 돌리면은 그나마 좀 난데, 아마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좀 장기적으로 이제 보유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펩트론이 한참 주가 이제 저의 종가 베팅 룰 중 하나가 이렇게 시가총액이 크고 큰데 추세가 정해지지 않은 아이들은 종가 베팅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우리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외국 시장도 마찬가지겠지만 언제 이런 악재가, 특히 이런 악재들은 시간 외에 좀 많이 나옵니다. 장중에 나오면 그나마 좀 대응을 할 텐데 시간 외에 이렇게 악재가 나오면서 이 하락을 부르고 또 이 하락을 하고 수급을 보면 이미 외국인과 기관은 다 팔고 이런 경우가 좀 많아서 일반 개인 투자자들도 종가 베팅을 안 하시는 분들도 시간 외를 조금 자기가 이제 좀 큰 비중을 태워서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 이런 종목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겠죠. 그러면서 같이 저는 좀 추천드리는 게 시간 외에 뉴스를 조금 항상 예의주시하는 게 이 큰 손실이나 아니면은 미리 수급을 파악해서 또 수익을 내고 나올 수도 있는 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 외에는 보통 잘 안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장중에 매매를 하시는 분들, 단타분들은 거의 안 보시고 종가 베팅이나 아니면 스윙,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시간 외를 좀 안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시간 외에서 이런 요즘 트렌드가 이런 악재들이나 어떤 호재들을 시간 외에 장이 끝나고 많이 터뜨리는 경우가 많고, 또 오늘은 내일 장이 안 열리는 금요일입니다. 또 이런 장이 안 열리는 금요일에 마지막 날, 이번 주에 마지막 날 이런 중요한 뉴스를 터뜨리는 경우가 좀 많아서 이게 일부러 그러는 건지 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펩트론을 보면서 좀 진짜 좀 회의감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에 진짜 좀 요즘 거래대금도 많이 줄어들고 수급도 크게 막 좋지 않은데 이런 시간 외에나 기업들이 좀 주주들에게 좀 이런 피해를 끼치는, 어찌 보면 피해죠. 악재들이 좀 나오는 게 조금 좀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지금 아직 다 정리는 안 했지만 저는 캡스톤 파트너스를 샀습니다. 사서 이거를 일단 산 이유는 아직 다 정리는 안 했고 이게 사실 오를 거라는 생각도 잘 안 했습니다. 이걸 산 이유는 얘가 이제 당근마켓에 좀 투자를 한 투자 회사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되게 급등을 했죠. 물론 거래대금이 크진 않아요. 550억 원? 이 정도인데, 물론 1,000억, 2,000억, 3,000억이 아니라 그래도 이 종목의 시가총액 537억인데 이 정도 터졌으면 얘 대비는 좀 크죠. 그리고 이제 121선을 뚫고 이틀을 내렸어요. 이틀을 내리꽂았는데 마지막에 동시호가를 제가 좀 유심히 봤는데 저는 이 상태면 절대로 안 샀을 거예요. 근데 동시호가에서 마이너스 한 0.8%를 빼버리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뺄 이유도 없고 그냥 지들 맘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저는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런 종목들은 저는 손대진 않아요.
왜냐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만큼 급등하면 이만큼 뺄 수 또 있다. 그만큼 급등한 만큼 이게 위에 있던 개미들을 먹고 그 다음날 올라주는 게 아니라 그 다음날 또 큰 조정을 주는 확률이 높아서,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하고 차라리 내리꽂는 이런 잡주에 투자를 합니다. 그냥 그러면은 내리꽂은 만큼 다시 회복해주는 회복 탄력성을 좀 기대하는 타입이라서, 그래서 사고 나서 물론 얘네들이 좀 잡주고 시총이 작다 보니까 좀 지들 맘대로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많은데, 거래대금이 크지 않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한 제가 이때 2%대 딱 팔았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해서 마지막 6시 마지막 타임에 한 40% 정도, 1.38% 정도 수익을 내고 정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요 정도 수익을 내고 정리를 했고, 나머지는 좀 보유 중이고, 아마 월요일 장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얘도 이제 이 정도 정리해서 좀 비중이 크지 않고 전체적으로 그냥 정말 비중이 크지 않아요. 제가 좀 비중을 때리고 싶은데 진짜 저한테 완벽하게 맞는 종목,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나 그런 종목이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예수금 300 정도로 하고 있는데, 항상 종목을 사면은 한 비중에 한 25% 정도만 사요. 그래서 좀 비중을 때릴 종목이 좀 이제 좀 비중을 좀 때리고 싶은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조금 더 괜찮은 종목이 눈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또 보니까 진단키트, 코로나, 원숭이 두창 이런 종목들이 좀 급등하는데, 좀 그런 종목들이 좀 이쁘게 좀 잘 눌린다면은 좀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는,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또 올 것 같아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좀 새로운 이 제약도 좀 비만 테마가 조금 줄어들고 또 새로운 이제 다른 제약의 테마가 나오고 있어서 좀 신선하고, 제일 좋은 건 제약 말고 좀 새로운 테마가 좀 더 신선한 테마가 나와서 좀 시장에 돈을 쓸어 담을 수 있는 그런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들 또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또 주말 잘 쉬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긴개미였습니다.